반갑습니다. 2022년 2월 27일 주일입니다. 2월의 마지막 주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78편 34절에서 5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 번째로 시편 78편을 묵상하는 본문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오려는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37절 말씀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분명히 그를 떠났으며 그가 세우신 언약을 믿지도 않았다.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있지 않았고 하나님의 언약도 믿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돌아가는 시늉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본문을 개역개정의 말씀에 보면 그들은 정함이 없었다 이렇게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38절에 보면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고 또 참으셨다라고 기록됩니다. 그리고 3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 사람은 다만 살덩어리, 한 번 가면 되돌아올 수 없는 바람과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신다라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말씀들의 기록을 보면 이스라엘을 광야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또 이집트에서부터 건지신 하나님이 여전히 배반하는 이스라엘, 여전히 하나님을 잊는 이스라엘을 결국에 그들을 건져내시고 그들을 그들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기록됩니다. 55절에 보면 여러 민족을 그들 앞에서 몰아내시고 줄로 재어서 땅을 나누시고 이스라엘 지파들을 자기들의 천막에 살게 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함도 없었고 언약도 믿지 않았고 계속해서 배반했고 잊었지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은 살덩어리고 또 자신을 잊는 존재, 바람과 같은 존재임도 알고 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긍휼을 베푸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의 천막에 거하게 하시는 은혜까지 베푸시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배반하고 여전히 정함이 없는 자들이었으나, 그들이 바람과 같이 흘러가는 자들이었으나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분의 사랑이 크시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건져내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 고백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하게 정함이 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하심이 크셔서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스라엘을 결국에 그 땅에 이르게 하셔서 각자의 장막에 살게 해주셨던 하나님은 이제 우리와 같이 연약하고 죄인인 자들도 우리를 인도하셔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 아래 거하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이제 그분의 긍휼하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루하루를 걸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죄의 문제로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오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 그분을 찾을 때 하나님은 그 긍휼하심 속에서 우리를 반겨주시고 우리의 삶의 장막 속에서 안전히 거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바람과 같은 인생이라 하나님을 쉽게 떠납니다. 또 정함이 없는 사람인지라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긍휼이 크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여전히 오늘도 바라보고 계시기에 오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따라 걸어갑니다. 우리를 안전한 장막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